근데 첫 판부터 우리 팀에 어, 서포 걸렸다고 라인 양보하라는 그런 친구들이 또 있네. 일 났네요.
안 돼, 이럴 수는 없어.
어? 어. 아, 애가 밴했네요. 애가 일부러 밴했죠. 챔피언 올려놓으니까. 너 챔피언 올려놓은 거 있지? 나 그거 밴 때려가지고 어, 너 빡치게 만들겠다. 다치 해라. 전적 검색 해보니까 너 잭스 원챔이더만. 어, 잭스 밴 다치 해라 잭스야. 그거거든요.
최초의 땅 아이오니아를 위하여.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되겠죠 뭐. 그냥 라인 당겨서 먹을게요. 조용히. 그냥 티아이 뽑고 라인 밀어버려야겠다. 쭉쭉. 끌어와야 돼. 어, 끌어와야 돼. 끌어오긴 했지만 애도 어, 나름 많이 썼네요. 이거 그냥 이식 써가지고, 써가지고 그냥, 그냥 처음부터 그냥 후. 나이스. 저 방금 텔, 저 방금 풀 쓴 거 좀 오버한 건가요? 내가 잘 몰라서. 좀 오버한 건가요? 방금 풀? 오스택 갑시다. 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죽네? 우와. 조심. 녹여주나? 가비. 저 붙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double kill. Nice.
더블 킬.
아, 제기랄 씨부렁탱. 그냥 살릴게요. 나 일을 잘 못하니까 팀들이 그냥 알아서 해주겠지. 어땠는데 이거? 아, 뭐야. 겁나 세다. 잭스 할 땐 내가 센, 센 줄 몰랐거든요. 렌, 렌가가 이렇게? 이렇게 센 줄 몰랐거든? 아야.
힐 좀. 저기라. 어, 되게 세네? 아, 까비. 잘했다. 편한 것 같아. 잘 뺐다. 내꺼 한 입만. 어, 뭐야, 이거. 아, 겁나 빠르네, 진짜. 아, 뒤져, 임마. 그렇지. 있나? 아, 아프다. 타워 중첩 몇 번 된 거야? 겁나 아프네? 십삼 레벨, 서로 십삼 레벨.
적을
깝쳐, 내 새끼가. 삼 일째 뽑았어. 마! 내가 니한테, 어? 담배불 붙이고 씨에스 헌납하다 그 이렐리아 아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뭔 싸움 이상하게 벌어졌냐? 이, 이쪽은?
아군 식생 중입니다.
아, 프롭스 풀, 프롭스. 아, 안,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어, 피드님 좀 예방인 것 같은데요? 뭔 염병하지. 나이스. 잘 버텼다. 들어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wave 아깝다. 아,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러 가자. 아이씨, 못 먹었네. 어, 원콤 내려고 그거? 존야가 없죠, 근데. 있네. 있지만, 이건 좀 욕심 부렸네요, 친구.
아, 참. 어.
적을 처치.
조심, 조심. 알리도 가요, 알리도 가요. 알리스타도 가요. 트런들도 가요. 다 가요. 안녕, 잘 지냈어? 한번 쓰고, 공 걸어서 슬로우 한번 걸어주고, Q, Q 하고, 초시계 한번 막 쏴주고, E 돌리고, E, E 돌리고, 일로와. 원콤 내. 나이스 원콤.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샷. 와, 풀피인데요? 이거 니달리 힐 받고 지금 풀피구나, 내가. 에반스 킬대 보면 에반스가 잘한 것 같겠지만 아닙니다. 전 잘한 거 없어요, 이거.
억제기가 곧
살려! 살려! 아, 살렸다! 나이스! 후. 야, 이렐리아 자꾸 게임 이겼네요. 아, 지금 케이디 보면, 케이디 보면 되게 지금 이거 잘한 것 같죠? 아닙니다. 난 잘한 거 없어요. 난 그냥 안 좋은 것 뿐이에요. 그냥 이렐리아가 안 좋은 것 뿐이지. 딜량도 봐봐. 딱히 이렐 장인이었어요? 아니요. 그냥 잘 큰 이렐, 이렐, 이렐리아예요. 이거는 뭐 잘하는 이렐리아가 아니고. 항상 그걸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나는 잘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잘 큰 사람인가? 그냥 잘 큰 이렐리아였어요.